안녕하세요. 이곳은 가수 이찬원님의 소식을 공유하고 찬원님을 함께 응원하는 Chanddo News 채널입니다. 어제 방송된 미스터트롯 콘서트 잘 보셨나요? 시청률 조사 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11월 26일 오후 10시부터 2시간 30분가량 방송된 TV조선 탑6 미스터트롯 서울 앵콜 콘서트 1부는 14.599%, 2부는 13.117%의 시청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찬원님과 임영웅님은 최고 1분 시청률을 공동으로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이찬원님이 드라마 꼰대 인턴 OST 시절 인연을 부를 때와 임영웅님이 응급실을 부를 때 각각 최고 1분 시청률 13.5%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역시 이찬원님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던 부분인데요. 이찬원님과 임영웅님 다음으로 시청률이 높았던 장면은 영탁님이 찐이야를 부를 때 13.1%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또한 미스터트롯 서울 앵콜 콘서트는 이날 동시 시간대 시청률 1위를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당일 예능 프로그램 전체 1위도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상 Chanddo News 리포터 또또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